나이가 들수록 피곤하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살게 되는데요. 스트레스 없는 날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럴 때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되는 차 한잔하면 참 좋겠죠. 그런데 그게 만들기도 쉽고 맛도 좋다면 더 좋아질 겁니다. 오늘 함께 하실 식재료가 바로 그런 건데요. 평소에 기름진 음식 많이 드시는 분도 이 영상 꼭 보셔야 할 겁니다. 건강에 관심이 많으신 분이라면 항암 채소 들어보셨을 겁니다. 십자화과 채소를 이야기하는데요. 꽃이나 잎이 날 때 십자 모양을 띠고 있어서 이런 이름이 붙어 있고요. 배추, 브로콜리, 콜리플라워, 양배추 등이 있습니다. 공통적으로 독특한 매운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항산화 성분과 면역 활성 성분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글루코시놀레이트 계통의 성분이 암세포를 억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오늘 함께할 식재료는 십자화과 채소 중에 하나인 무로 만드는 겁니다. 항산화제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비타민씨, 종합비타민 생각나시죠? 광고에서 워낙 설명을 잘 했는데요. 활성산소를 잡아줘서 피로회복 효과가 있고 더 나아가면 암을 억제하는 기능이 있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무를 이용해서 항산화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방법이 바로 무말랭이를 이용하는 무말랭이를 가지고 항산화 효과가 얼마나 있는지에 관한 실험을 한 게 있는데 정상세포에다가 스트레스를 잔뜩 줘서 네 배 이상의 세포 손상을 가합니다. 그리고 무말랭이 추출물과 볶은 무말랭이 추출물을 가지고 산화 스트레스가 얼마나 줄어드는지를 활성산소, 활성질소, peroxynitrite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투여할수록 이 산화 스트레스를 나타내는 지수들이 점점 떨어지고 있잖아요. 여기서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건 평소에 피로 회복을 위해서 혹은 더 진행한다면 항암 효과를 위해서 즐겨 마실 수 있는 차로 무말랭이를 이용하는 게 좋다는 겁니다. 특히 볶은 무말랭이가 좋은데요. 우리가 음식을 볶으면 색깔이 갈색으로 변하면서 향기나 맛이 더 진해지잖아요. 커피콩을 로스팅한다는 것도 그런 개념이고요. 이런 걸 마이야르 반응이라고 하는데 무말랭이 역시 마이야르 반응에 의해서 항산화제 효과를 주는 성분들이 더 높아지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기름진 음식 많이 드시면 고지혈증, 지방간, 살이 찌겠죠. 당연한 얘기죠. 근데 기름진 음식에 관해서 이런 보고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런 음식 많이 먹으면 사구체 신염이나 사구체 경화와 같은 만성 신장 질환의 원인이 되고 있다라는 결과 때문에 무말랭이를 이용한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실험이 행해졌습니다. 여기 보시면 고지방 식사를 섭취한 생쥐 실험에서 볶은 무말랭이 추출물을 투여했더니 산화방지 효과와 항염증 효과가 높아졌다는 겁니다.
볶은 무말랭이를 차로 섭취하면 고지방 식사로 인한 고지혈증에도 도움이 되겠지만 신장의 산화 스트레스를 억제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데, 아까 마이야르 반응 잠깐 말씀드렸잖아요. 마찬가지로 결명자나 수수 같은 걸 우리가 볶아서 차로 마실 때도 폴리페놀 함량이 더 높아지고 항산화력이 더 높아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 평소에 기름진 음식을 많이 드시는 분이라면 볶은 무말랭이 차를 후식으로 드시거나 평소에 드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무말랭이 효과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는 반드시 기억했으면 하는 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말랭이는 칼슘 덩어리인데요. 우유 한 잔에 칼슘이 이백 밀리그램이라면 무말랭이 백 그램에는 삼백십 밀리그램의 칼슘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중년이신 분들이 음식으로 칼슘을 섭취하고 싶어 하신다면 무말랭이와 멸치볶음이 최상의 반찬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에 도움이 많이 되는데 그냥 생무보다 말렸을 때의 식이섬유 함량이 무려 열다섯 배나 많습니다. 특징적으로 햇빛에 말려야 식이섬유와 칼슘 함량이 훨씬 더 높아지는데 도시에서는 햇빛에 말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럴 때는 건조기에서 미열로 한 열 시간 정도 말리셨다가 약간 수분 남아있을 때 볶아서 수분도 날리시고 갈색이 되게 마이야르 반응 올리시면, 그리고 병에 보관하시면 꽤 오랫동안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 오늘 봤던 무말랭이 차는 물 이백 밀리리터에 무말랭이 팔 그램 정도 넣고 한 이, 삼 분 정도 우려 드시면 되는데요. 맛은 고소하고 드실만 할 겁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평소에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서 항산화 효과 볼 수 있는 뭔가를 찾으셨다면, 혹은 평소에 기름진 음식을 너무 많이 드시는 분이라면 무말랭이 이용하는 거 추천드리고요. 특히 볶아서 마이야르 반응 최대한 이끌어내서 차로 드시는 거 추천합니다. 별거 아닌 것 같았지만 대단한 무말랭이 몰라봐서 미안할 정도입니다. 잘 이용하셔서 몸과 마음의 건강 유지하시는 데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도 도움되는 영상으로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